자, 이번 시간에는 음료수 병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어, 이런 뭐 생수병이라든지 뭐 탄산수라든지 어, 소위 얘기하는 그 소다수 이런 병들, 어, 요걸 잘 보시면 어, 아랫부분이 좀 특이해요. 어, 그래서 아랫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되게 아, 요런 별 모양의 그냥 그, 그 오각뿔, 어, 어, 이제 별 모양의 어떤 뭐 받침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어, 바닥에 제대로 설 수 있는 부분. 자, 요런 부분은 뭐 탄산수들, 대개 탄산수들 내부 압력이 높으니까 그 내부 압력을 잘 견딜 수 있는 어, 그런 구조이면서 이제 바닥에 제대로 설 수 있도록 하는, 그래서 뭐 오각형이 될 수도 있고, 이게 얘는 어, 칠각형이네요. 어, 예, 뭐 다리가 일곱 개, 어, 뭐 여섯 개짜리도 있고, 아, 이렇게 다양한 형태의 병들이 있습니다. 어, 하여튼 생수병을 보시면 제조사들마다 어, 바닥 모양들이 다 달라요. 그래서 우리는 어, 흔히 볼 수 있는 형태 중에 이제 다섯 개의 지지대 받침, 그러니까 아래쪽에서 봤을 때 어떤 별 모양, 어, asterisk라고 하는 이런 뭐 별 모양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요런 그 형태, 그 병 모양을 만들려면 뭐 대부분의 그 모델링 프로세스가 이제 거의 비슷한데, 이제 모델링, 모델링을 하고 어떤 재질 형태를 잡는 거죠. 형태를 잡고 쉐딩 하시고, 그다음에 아, 그러니까 재질감, 재질감 입히고 전체적으로 그 내가 어떻게 씬을 뽑아낼 것인지 그 어떤 조명이나 카메라 세팅 이런 걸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 처음 모델링 진행할 때 어떤 참조 사진, 어, 요런 그 어떤 병을 레퍼런스로 해서 어, 기본으로 만들고 내가 뭐 조금씩 변화를 주겠다 하는 어, 요런 옆에 곡면들 이런 건 얼마든지 변할 수 있겠죠. 자, 대개 뭐 크기는 어, 우리가 이제 그 실제 사이즈, 실측을 통해서 뭐 이렇게 만들어 두는 게 다른 어떤 모델링 그 데이터랑 합칠 때 어, 좀 비례가 맞겠죠. 제가 찾아보니까 높이가 한 일반적인 생수병 같은 경우 높이가 한 이백 밀리미터, 이십 점 삼 센티미터, 그리고 이제 직경이 한 육 점 삼오, 한 육십오 밀리미터 정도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런 그 레퍼런스 병 그 오브젝트를 하나 만들어 놓고 요 형태 잡아가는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블렌더를 켜고, 자, 새 파일, 아예, 아예 새 파일로 합시다. 자, 작업 환경 세팅부터 한번 해보죠. 우리가 애니메이션은 나중에 할 거니까 요 작업 창을 제대로 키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떤 오브젝트 잡혔을 때 이런 gizmo, 디폴트 gizmo, 어, 디폴트 gizmo가 이렇게 무브로 되어 있는 게 편해요. 그 다음에 어, 봅시다. 여기 월드 세팅. 자, 자, scene property에 보시면, scene property에 보시면 단위가 있습니다. 단위에서 우리가 얘의 정보를, 자, N키, 잠깐만요. Screencast를 켜놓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N, N 눌러보시면, 조금 키울까요? 삼십이, 사십. 자, N. 자, 아이템 얘의 사이즈를 보니까 이 미터예요. 이건 우리가 만들려는 그 병 사이즈, 병 사이즈가 기껏해야 이십 센티미터니까, 자, 센티미터 단위나 밀리미터 단위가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그 단위 체계는 metric으로 하되, 어, 자, length, length 미터가 아니라 밀리미터로 하겠습니다. 자, 밀리미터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 우리 아까 어, 레퍼런스로 삼을 이런 그 페트병 일반적인 사이즈가 뭐 이백 밀리미터, 뭐 육십오 밀리미터 이렇게 만들어 놓고 사진을 한번 불러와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Shift A, 자, 페트병이라고 보시고, 자, 얘가 음, 높이, 아, 가로가 한, 가로 세로가 한 육십오, 그 다음에 높이는 어, 이백 밀리미터. 자, 요런 이게 이제 어떤 페트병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얘를 자, 이렇게. 자, 이게 페트병 사이즈고, 자, 우리가 레퍼런스로 삼을 이미지. 자, 이미지를 그냥 drag and drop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화면에 끌고 오시면, 자, 이렇게 되고, 자, 어, 우리가 참조 이미지를 어, 그 형태를 잡아가야 되죠. 뭐 형태 잡는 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어, 우리는 바닥에서 이제 올라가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레퍼런스로 삼아야 되는데 얘가 로테이션 값이 다 막, 어, 엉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로테이션 값을 리셋 시키려면 Alt R을 눌러주시면 돼요. Alt R, 그 다음에 어, X 방향으로 구십 도 이렇게 돌려주는 게 좋겠죠. 자, 여기서 구십 하셔도 되고, 아니면 아이고. 자, 여기 그림 선택하시고 로테이션 R, X축 방향으로 X 구십. 자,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자, front view에서 보시고, 자, 너무 크죠? 이렇게 어, 스케일 S 좀 줄여주시고, 자, 이렇게 위치를 좀 어느 정도 잡았고, 자, 얘는 레퍼런스이기 때문에 형태를 잡으려고 하는 그 참조 이미지니까 아, 투명도가 조금 떨어져야 되겠죠. 한 영 점 이. 자, 요거 사이즈를 rotate. 아, 높이는 다르더라도 되게 어떤 그 직경, 어, 파이는 비슷하더라고요. 자, rotate, 아, 요거 크기를 좀 줄일 텐데, 요거 pivot point, pivot point를 쓰리디 커서로 해놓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S, 자, 요거 이렇게 보시고 조금 내려가야 될 것 같고, 약간 이동. 자, 이렇게 레퍼런스에는 이제 필요가 없겠죠. 어. 자, 여기서 우리가 어, 원에서 시작해도 되고 원통형에서 시작해도 되고, 자, 일단은 어, 그 우리 일반적으로 병 만드는 방법, 자, 이렇게 보시면 우리가 병을 만들 때 Shift A 해서 어, 시, 실린더로 작업을 뭐 할 수가 있죠. 이렇게 어, 기본 형태, 아, 원통형에서 어, edit mode 들어가서 rotate R, 아, 그러니까 control R, loop cut 이렇게 추가를 해주고, 어, 자, 형태를 이렇게, 아, scale S, S, 아, pivot point구나. Pivot point를 medium point 하시고, 자, 이렇게 extrude, extrude E, S, extrude E. 자, 뭐 이런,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어, 다듬어 가셔도 되고, 아예 그 이렇게 바닥부터 원에서 시작해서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Shift A, 서클, 그러니까 서클에서 시작해서, 자, 이 형태를 보면서 뭐 extrude E, Z 방향, extrude E, scale S, 뭐 이렇게 어, extrude E, S. 자, 그래서 이런 형태 만들 때 가, 가장 많이 쓰는 게 이제 어, 그 원에서 시작해서 extrude, 어, 그리고 이렇게 subdivision surface를 통해서 형태를 다듬어가는, 이게 어떻게 보면 그 유리공예에서 뭐 쭉쭉 늘려가는, 뭐 열을 가하고, 어, 이렇게 그 형태를 다듬기 위해서 쭉쭉 뽑아가는 과정이랑 좀 비슷하다고 생각이 돼요. 자, 그래서 저는 원에서 시작할 텐데, 우리가 어, Shift C. 자, 여기 원에서 시작할 텐데, 잘 보시면 그 원은 다각형이잖아요. 다각형을 이렇게 부드럽게 그 진짜 제대로 된 원이라면, 정원이라고 하면 무한 다각형일 겁니다. 근데 우리가 형태를 다듬을 때 지금 제일 좀 신경 써야 할 부분이 바닥 부분이거든요. 바닥에 다리를 어떻게 만들 건가. 그래서 바닥 부분 요 개수에 따라서 우리가 만들려는 어, 요 형태에 따라서 어, 그 다각형 개수, 원을 만들 때 다각형 개수를 조절해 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얘는 그 다리가 다섯 개가 있으니까 그 오의 배수 형태로, 오의 배수 형태로 어, 시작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front view로 놓고 Shift A, 자, 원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원, 어, scale S, 아, 이, 이, S 하기 전에 우리가 Shift A 해서 어, 서클을 만들게 되면, 자, 이 서클의 옵션이 있죠. 그래서 어, 디폴트가 삼십이로 되어 있는데, 요거는 어, 우리가 오의 배수, 어, 뭐 딸랑 다섯 개만 하면 너무 그 제한적이니까 어, 오, 십오, 어, 십오 정도, 십오 정도. 그러니까 vertices, 이게 각이 열다섯 개, 뭐 십오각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얘는 한 뭐 육십, 육십보다 좀 더 작네요. 어, 육십오 합시다. 아, 아, 이제 뭐 오십. 그림을 너무 많이 줄였네. <laughs> 이게 그림 사이즈를 좀 키워야 될 것 같은데. 자, 아무튼 요 형, 형태 한번 다듬어 보겠습니다. 이거 사십, 삼십육 정도. 자, 이렇게 원이 만들어졌고, 자, 이 원, 원을 쭉쭉 extrude 해서 높여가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edit mode, extrude E. 자, E를 하는데 이제 Z축 방향으로, 예, 수직 방향으로 높여야 되겠죠. 자, Z키 누르고, 자, 이거는 엑스레이 view로 해서 형태를 다듬죠. 자, pivot point, 아, 전체적으로 좀 줄여야 되겠네. S, Shift Z. 자, 그 다음에 여기 윗부분을 extrude E, Z, scale S. 자, extrude E, Z 방향으로 Z, scale S, extrude E, 자, Z, scale S, extrude E, Z 방향, Z, scale S, extrude E, Z 방향, 자, 여기서 또 extrude E, Z 방향, 자, 여기 탭, 탭 부분, 어, 요거 표현하기 위해서 loop cut 하나 더 줬고, extrude E, Z. 자, 일단 요런 기본 형태가 있다고 보고, 자, 여기서 자, 우리 좀 신경 써야 할 부분, 여기 아래쪽 부분이죠. 아래쪽 부분. 음, 자, bottom view로 보겠습니다. Top view가 칠이니까 어, top view는 칠이고 그 bottom view는 컨트롤 칠 하면 돼요. 컨트롤 칠. 아, 윗부분까지 하니까 좀 헷갈릴 수 있겠네. 우리 지금 요 아랫부분 이렇게 오각 이렇게 그 주름이 진 아, 형태를 다듬으려고 하는데, 얘를 윗부분을 숨겨 놓겠습니다. 예, 자, 요 부분 윗부분은 그냥 H, H에서 숨겨 놓고, 자, 아랫부분 컨트롤 칠. 자, 여기서 어, 우리 레퍼런스 이미지 보면 안쪽에 이렇게 오목하게 들어갔죠. 아마 이 형태처럼 될 것 같은데, 이 형태로 발이 다섯 개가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그거를 자, 점을 선택해서 그 다섯 개의 점 이렇게 오목하게 들어갈 부분 하나 둘 띄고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렇게 다섯 개 다섯 개 선택된 거. 아, 이거 또 Alt Z로 했구나. 자, 다시 컨트롤 칠. 자, 요 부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자, 이 아래쪽 점만 선택이 됐죠. 자, 요거를 그 이제 어, 크기를 줄여 주겠습니다. Pivot point가 medium point, medium point가 되게 하고, scale S. 자, 이런 식으로 좁혀주고, 자, front view 다시 이게 살짝 올라가게. 자, 이런 형태, 기본 형태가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얘네들이 자, 안쪽으로 어, 자, extrude 안쪽으로 이제 오므려 가면서 이제 바닥을 메꿔야 되겠죠. 그래서 extrude E, S.
자, 이런 식으로 다시 extrude E, S. 자, 얘는 이쪽으로 좀 올려주고, 자, 이렇게 형태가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extrude E, S, 스케일 줄이고. 자, 근데 요 바닥을 메꾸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이 상태로 이제 fill을 해버리면 F fill 이렇게 면이 채워지기도 합니다. 근데 여기 바닥을 보면 대개는 이런 뭐 동그란 점들이 있거든요. 음, 자, 그래서 얘를 자, 요런 mesh를 이렇게 변형시키는 다듬는 tool 중에, 자, 지금 요런 울퉁불퉁한 형태 컨트롤 칠에서 보면, 자, 이런 asterisk 이렇게 우리 키, 키보드에 별처럼 돼 있는데 얘를 둥글게 만드는 어, 그런 trans mesh를 transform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Mesh transform에 가보시면, 자, 얘를 sphere로 해라. 이렇게 to sphere. 자, 이렇게 일단 클릭을 하, 하면 여기 to sphere 얼마만큼 어, 원에 가깝게 할 건가. 저는 일로 하겠습니다. 일로. 자, 요렇, 자, 요런 방법이 있고, 아니면 어, 그 어, bridge를 시키는 방법이 있어요. Bridge. 자, 다시 이제 face 선택 모드에서 얘를 delete face 없애버리고, 아, 아니지. 자, 요, 요 상태에서 이제 원을 하나 그려놓고 이제 원이랑 아, 이 두 개를 접합시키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그 방법도 한번 알려드릴게요. 이게 일단은 어떤 개체가 생성되려면 우리가 원하는 어, 요 위치, 아, 얘를 일단은 납작하게 만들어야 되겠네. 스케일 S Z축 방향으로 어, 제로, 제로 해놓고 조금 이렇게 낮춘 다음에, 자, 여기다 가운데 원을 하나, 어, 뭐 딱지 같은 걸 하나 넣고 걔를 이제 두 개를 접합시키는 방법 한번 써보겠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은 개체를 어, 이 선택된 그 loop cut, 아, loop의 중심에 가져와야 되니까 쓰리디 커서를 어, 요 중심 위치로 옮기겠습니다. Shift S, Cursor to Selected. 자, 이렇게 옮겨 놓고 그 다음에 Shift A, Shift A, Circle. 어, 서클은 아, 그냥 예, 십 정도 사. 어. 자, 이렇게 서클, 서클 만들 때 이때 브릿지 시킬 때 중요한 건 요거 이, 이 vertex 개수가, 이 다각형 개수가 맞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십오각형으로 뭐 시작했으니까 요것도 뭐 열다섯 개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뭐 S 조금 줄이고 컨트롤 칠. 자, 그러면 어, 요거는 뭐 필을 해서 채워 놓을게요. 자, 요런 둥근 부분과 요렇게 별 모양 요 두 개를, 두 개의 루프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자, 얘를 일일이 하나하나 엮어 줄 게 아니라, 어, mesh, 아, 엣지에 있나? 엣지에 보시면 bridge edge loops, 아, 얘를 자연스럽게 이어주는, 아이고, 이게 막 꼬여버렸네. 줄을, 자, 원을 치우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Shift A, Circle, 컨트롤 칠. 자, 어느 정도 줄여놓고, 자, 지금 이렇게 선택되어 있는, 음, 루프, 그리고 Alt Shift 해서, 자, 요 이어져 있는 요 별 모양 루프 Alt Shift 클릭. 자, 요 루프 두 개를 이어주는 방법. 그래서 Edge, Bridge Edge Loops. 아, 아, 이게 그냥 컨트롤 칠 해놓고 해야 되겠다. 자, 다시, 다시 해볼게요. Shift A, Circle, S, Alt Shift, 그 다음에 Edge. 아, 자, 이렇게 깨끗하게 이어졌죠. 자, 여기서 이제 그 뭐 모양 다듬으려면 이렇게 막 꼭, 꼭지 모양으로, 요거는 이제 그, 그 제조 공법 블로우 성형 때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어, 요, 요런 형태. 아, 물론 뭐 우리가 요 디테일까지 신경 쓸 필요는 없지만, 자, 그래도 우리 모델링 연습한다는 차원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스케일, 아, Extrude E, Scale S, Extrude E, S. 자, 이런 이, 이 정도를 해두고, 어, 그냥 요거는 fill을 하셔도 되고, 그냥 fill을 하죠. Fill. 자, 요런 부분에 약간 굴곡이 있다 하면은, 어, 자, 요런 부분 살짝 올려서 자, 굴곡을 만들어주고, 자, 요런 기본 형태에서 이건 이제 우리가 그 subdivision surface를 통해서 형태를 다듬어 갈 겁니다. 자, 이렇게 아주 날카롭게 보이지만, 각져 보이지만, 어, 우리 머그컵 만들 때 했던 것처럼 그래서 subdivision surface를 주게 되면 자, 형태가 이렇게 부드럽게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오른쪽 클릭 Shade Smooth. 자, 어, 자, 이렇게 비슷하게 어, 이런 그 아랫부분 형태가 만들어지고 있죠. 자, 여기서 뭐 여기 레벨, viewport, subdivision 레벨을 이렇게 높여주시면 그 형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